감사합니다. 해피진입니다. 이제는 정말 가을이죠? 지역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곧 더 많은 곳에서 단풍이 든 아름다운 가을을 볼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모두들 이번 주말은 잠깐이라도 가을의 정취를 느끼는 시간 가져보시길 바라며 오늘은 거울 연습을 더 잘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모든 치유의 과정에서 꿀팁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요. 동일한 방법을 사용해도 어떤 사람은 더 빠른 효과를 얻고 또 어떤 사람은 그에 못 미치는 효과를 얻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그 중 하나는 바로 집중과 몰입의 차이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 다들 한 번 정도는 돋보기로 검은 종이에 불을 붙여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초점을 잘 잡지 않으면 돋보기는 그냥 물건을 확대시켜 볼 수 있게 하지만 초점을 잘 잡으면 그 부분에 태양 에너지가 모이면서 불이 나게 되죠. 우리의 마음에 그냥 사랑한다고 말을 전해줘도 좋지만 그 마음을 우리의 아픈 상처에 집중해서 사랑한다고 전해주면 그 울림은 더 커지게 됩니다. 가장 그 말을 듣고 싶었고 그 말이 필요했던 그 순간에 집중해서 사랑의 마음을 전해주는 것이 효과적인 것이죠. 더 좋은 치유를 원한다면 사랑과 관심이 필요한 상처의 순간을 구체적으로 떠올리고 그 순간에 집중해 주세요. 그 당시에 느꼈던 감정과 느낌에 몰입하여 그 마음을 공감해 주세요. 그리고 진심으로 사랑의 마음을 전해주세요. 루이스 헤이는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사랑은 가장 기적과 같은 치료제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 삶의 기적을 만듭니다. 삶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든 그 문제를 해결하는 최고의 방법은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자신의 내외부 상황에 관한 모든 것을 존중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은 이 점들을 기억하며 거울 연습을 이어가 볼까 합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을 비난하거나 꾸짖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을 비난하는 순간을 떠올리셔도 좋습니다. 혹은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소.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게 만들었던 안타까운 순간을 떠올려 보셔도 좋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안타까운 상처를 한 번이 아닌 여러 차례 겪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중 한순간, 한 에피소드를 떠올려 볼 겁니다. 그때의 여러분은 몇 살인가요? 그때의 여러분은 이렇게 떠올려 보시면 어떤 표정, 어떤 상태로 떠오르시나요? 상상으로 기억 속의 내면 아이를 안아주세요. 실제로 자신의 팔로 자신을 감싸 안거나 인형을 내면 아이라고 여기고 안아주셔도 좋습니다. 가만히 안아주고 다독여주세요. 그리고 말해주세요. 이때 눈을 감고 그 아이를 상상하면서 말씀하셔도 좋고, 아니면 거울 속에 자신의 눈을 그때 그 내면 아이의 눈이라고 생각하고 말씀하셔도 좋습니다. 사랑하는 나야, 많이 힘들었구나. 이제는 괜찮아. 내가 함께 해줄게. 이제는 내가 이런 내 모습도 있는 그대로 사랑할 거야. 사랑하는 나야, 나는 널 사랑해. 내면 아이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 나는 날 사랑해. 이 말을 최소 100번 정도는 반복해주세요. 만트라를 하는 것처럼 충분히 반복해주세요. 물론 어떤 분들은 이 과정을 하다 보면 어떻게 이런 나 자신을 사랑해? 난 이렇게 부족해. 난 바보 같잖아. 제대로 하는 것도 없는 걸. 뚱뚱하고 못생겼어. 이와 같은 부정적인 생각을 떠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 그 생각에 저항하려고 하거나 거부하려고 하지 마세요. 잠깐 판단을 멈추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사랑하는 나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 라고 말해주세요. 처음에는 와닿지 않은 이 말들이 반복을 통해 점점 더 여러분의 내면에 진실로 깊이 자리 잡게 될 겁니다. 오늘도 조금은 더 자신을 온전하게 사랑하는 시간을 통해 자기 사랑을 확장해 나가시길 바라며 이제부터는 듣는 감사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가 사진기를 준비해 와서 즐겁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유 있게 야구 경기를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침에 감사일기로 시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릴렉스, 마음 편히 생각을 지켜보려 노력하는 내 자신에게 감사합니다. 나는 내 주변에 좋은 것들을 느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열정적인 태양의 에너지가 세포 하나하나에 빛을 쏘는 듯 온몸이 따뜻해져서 감사합니다. 언니가 저녁 노을이 멋진 바다 영상을 보내줘서 감사합니다. 서울 가는 길, 언니 덕분에 프리미엄 버스를 타고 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집에 오는 길에 육전을 사서 저녁으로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다리가 불편하셔서 목발을 짚는 손님의 짐을 매장에 맡아주었다고 우유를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루어왔던 요가 학원을 등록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삶에 다소 영향을 주는 결정을 해서 감사합니다. 내 기분이 나쁨에 다른 사람을 탓하고 있음을 알아차리고 나에게로 돌려 내 마음을 살펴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내 판단을 믿고 조바심 내지 않고 기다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 바쁨 중에서도 나의 꿈을 잃지 않아 감사합니다. 세상에 좋은 영향력을 주는 것들을 많이 알게 돼서 감사합니다. 차를 놓고 와서 가방 메고 걸어가야 하지만 운동 부족인 내게 워킹의 기회가 와서 감사합니다. 더 이상 건강검진을 미루지 않기 위해 내일 친구와 함께 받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감사일기를 나눠주신 다이룸 행복학교 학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옷깃을 여미게 되는 날씨지만 몸도 마음도 따뜻하고 감사와 행복이 가득한 시간들 이어가시길 바라며 오늘도 듣는 감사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